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을 치다 보면은 어, 오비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어떤 때 오비 나는 것을 조금이라도 방지를 할 수 있는지, 어, 자, 오늘은 티샷을 하고 나서 어, 롱홀, 거의 이제 쇼트 말고 미드홀이나 롱홀, 긴 홀에서 첫 티샷을 이렇게 합니다. 티샷을 했는데 어떻게 샷을 하다 보니까 공이 이렇게 오비선 라인, 오비선 라인 이렇게 여기 안착이 되어 있어요. 안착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샷을 하는데, 두 번째 샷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홀을 보고 그린을 보고 깃대를 보고 공략을 할 겁니다. 하는데 어, 대부분 이제 홀이 길기 때문에 아직 남은 거리가 많기 때문에 이제 어, 티샷을 잘 하시는 분은 뭐 그린까지 가가지고 바로 이제 홀컵에 어, 붙이면 되는데, 또 그렇지 않을 때가 많아요. 롱홀이 홀이 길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한 중간쯤 오고 한 삼분의 이쯤 음, 이렇게 왔을 경우에 이렇게 그린 사이드 호 페어웨이에 이렇게 사이드에 공이 안착이 되어 있을 때 이 타를 이제 치는데, 여기에서 자칫 잘못하면은 반대쪽, 어, 페어웨이 반대쪽 오비선 상상에 그쪽으로 또 내보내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왜냐? 첫째는 이제 여기에서 거리감을 어, 그린의 깃대까지 봤기 때문에 힘을, 만약에 어, 여기가 이제 한 뭐 팔십 미터의 홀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팔십 미터의 홀에서 어, 이 타째를 치는데 한 사십이 반절이 왔다고 합니다. 반절이 왔으면 이제 사십에 대한, 어, 샷을 해주는데 그 사십에 대한 힘으로 이 타째를 공략을 합니다. 어, 어떻게 됐든 이제 첫 티샷이 반밖에 안 왔으니까 반 남은 반에 대한 그 힘을 가지고 밀기 때문에 어, 작게는 안 밀어요. 그래도 어느, 어느 정도 힘을 줘서 강하게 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밀게 돼 있기 때문에 방향이 여기에서 자칫 잘못 틀어지면은 반대 홀로 또다시 오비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는, 어, 방법을 제가 오늘, 어, 한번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 여기 이 타째에서 볼 때는, 방향을 볼 때는 어, 깃대를 뭐 정확하게 깃대 쪽으로 공략해서 가는 방향이 정확하면은 그렇게 공략을 해도 되지만, 어, 대부분이 보면은, 어, 이 타째 좀 거리가 많이 남았을 경우에 깃대를 보면은 거의 다 사이드 쪽으로 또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타째는 그린을 잘 보세요. 끝에 있는 그린을. 깃대를 보지 말고 그린을 보세요. 그린의 형상. 그린의 형상을 보면서 그린의 중앙, 중앙에다가 갖다가 붙여놓는다고 생각을 하면서 밀어줘야 돼요. 어, 중앙에다가 안 보내주면은 깃대를 보면은 사십을 봤을 때 여지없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또 빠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타가 많이 남은 거리에서는 어차피 깃대 쪽으로 붙일 수가 없어요. 음, 가까이 붙일 수가 없어요. 어차피 한 타를 더 치고 간다는 이런 개념으로, 어, 그린 중앙을 보고 공략을 하면은 적어도 이 타에서 오비로 손실을 해서, 어, 두 벌타를 먹는 그런 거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볼 때 그린 중앙을 보고 공략을 하여라. 그린 중앙을 보고, 음. 그러니까 방향을 그린 중앙으로 방향을 쓰게끔 이렇게 서야 돼요. 어. 그리고 이제 대충 와서, 아, 공이 조금밖에 못 왔네 이러면서 그냥 대충 이렇게 보고 들어가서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 이 방향 설정이 정확히 안 돼요. 어, 공을 아주 잘 치지 않는 이상 공 방향 설정을 잘 못, 못해요. 그러니까 더 이렇게 뒤쪽으로 와서, 어, 뒤쪽으로 와서 그린 중앙을 향하여서 이렇게 보세요. 낮은 자세로. 그러면서 최종, 음, 공을 보내고자 하는 거리의 목표 지점과 공 앞에 목표 지점을 분명히 이렇게 찍어 놓습니다. 눈으로. 눈으로 가려. 어, 여기를 찍어 놨으면 저 목표 지점도 찍으라는 말이죠. 말도 뭐 그린에서 뭐 두 번째 말도 뭐 어떤 나무 이런 거를 표시를 하세요. 눈으로. 그러면서 거기 목표 지점과 공 앞에 목표 지점과 일치를 시키는 거예요. 이제 일치를 시켜서 그리 또 말두 보낸 자리와 앞에와 본인의 화살표, 어, 클럽의 화살표를 중앙 그 길에다가 딱 놓습니다. 일단은 딱 놓고 이제 본인의 스탠스도 화살표에 의해 이렇게 서야 됩니다. 화살표에 의해서 이렇게 화살표에 의해서 똑바로, 뭐 화살표는 이리 됐는데 나는 이렇게 서면은 공은 또 이쪽 반대편으로 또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항시 화살표와 본인의 앞 발꿈치가 이 직선이 되도록, 이 직선이 되도록 본 방향하고 이 직선이 되도록 해서 그 방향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헤드를. 어, 치면서 막 그린 쪽으로 막 보면서 이렇게 밀지 말고, 여기 만약에, 어, 이거 표시를 하면 안 되지만은 만약에 이렇게 봤단 말이죠. 이렇게 이 방향으로 지금 공을 밀어야 돼요. 그래야지 적어도 이 타째 오비를 안 내고 갔다가 그린 쪽으로 붙일 수가 있는 거리의 방향이란 말이죠. 이 방향대로 내 클럽 헤드를 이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 방향대로. 이 방향대로 충분한 힘을 줘가지고, 어, 저기를 보지 말고 깃대를, 깃대를 이렇게 보지 말고 이 방향, 본인이 보는 방향대로 놓고 거기다 대고, 어, 남은 거리에 대한 힘을 가지고 샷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방향성이 틀려서 오비 나는 공을 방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던지니까 어떻게 해요? 그린 중앙으로 똑바로 갑니다. 어, 똑바로 가요. 자, 이런 거를 이렇게 방지하라는 거죠. 공이 괜히 첫 타 잘 쳐놓고 두 번째 오비 나는 거. 어, 그래야 공을 치면서 이렇게 뭐 농담식으로 이게 말을 하는 걸 들어보면 이 타째 오비 나면은 뭐 바보라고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첫 타에 오비 나는 것보다도 어, 두 번째 샷에서 오비 나는 게 더 안 좋다는 거죠. 어, 더 안 좋으니까 최소한 두 번째 샷에서 오비 나는 거를 방지를 해야 됩니다. 음. 또 다른 상황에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티샷을 해서 공이 이렇게 이제 오른쪽 사이드 쪽에 이제 붙어 있어요. 붙어 있는데, 어, 이런 홀에는 또, 음, 직선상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린이 중간입니다. 직선상으로 똑바로 보면 중간인데, 여기에서 중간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깃대가 꽂혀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타째를 치는데 어떻게 치냐? 음, 무조건 막 깃대 쪽으로 붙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공이 있지만은 이렇게 직선상으로 이렇게 막 오비선 막, 음, 가장자리 해서 이렇게 직선으로 보내면 가겠지 하고 이렇게 보냅니다. 어, 이건 절대, 어, 어떻게 하다 가끔 한 번은 가기도 하겠죠. 이렇게 쫙 잘 치면은 가기도 하지만은, 어, 이거는 조금 위험합니다. 또다시 오비를 또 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타째 또 오비가 나는 이유가 또 있어요. 어, 욕심이 나는 거예요. 어, 욕심이. 최대한 여기서 공을 살려보려고 욕심이 막 이제 나는 거예요. 내 공은 내가 이렇게 치면은 똑바로 가겠지 하고, 어, 욕심이 나가지고 그래 한번 쳐보자 이제. 어, 깃대를 말뚝을 중심으로 해서 내가 똑바로 치면 가겠지.
그렇지 않아요. 거의 팔, 구십 퍼센트 또 오비가 나요. 어, 오비가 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자, 적어도 이 클럽 하나, 클럽 하나 정도의 여유, 여유를 주고 뒤로 뺀다는 거죠. 이 뒤쪽으로 해서. 자, 보세요. 이게 오른쪽 사이드고 왼쪽 사이드고 이만큼 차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유 있게 빼는 거예요. 여유 있게. 어. <clears throat> 깃대 쪽으로 안 가더라도 여유 있게 빼면은 적어도 여기서 오비는 방지할 수 있다 이거죠. 음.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 일 미터 간격을 두고 한번 제가 빼는 방법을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거니와 저 끝에 목표 지점과 나의 공 앞에 목표 지점을 눈으로 그려놔야 분명히 그쪽으로 내가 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클럽 화살표도 마찬가지 거기다 놓고, 어, 샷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자, 어때요? 안정적으로 가잖아요. 그죠? 어차피 여기서 깃대 쪽으로 붙이지를 못하니까 안정적으로, 어, 그 다음 샷하기 좋은 안정적으로 충분히 꺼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 타에, 어, 오비 나는 공들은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어, 어, 이제 거의 중앙으로 안정적으로 꼽아놨잖아요. 공을 이 타째. 그러니까 일 타 쳤죠? 이제 이 타째, 삼 타째 치는 거예요. 파 포홀에서. 그럼 여기서 잘 붙이면은, 어, 기본 파, 기본 파에, 어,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건데, 어, 공연이 막 욕심이 앞서가지고 누구나 다 공을 치려고 하면은 남은 거리는 많이 남았고, 어, 공은 어려운 상황이고 이래서 다 막 최대한 막 가깝게 해서 갈 수 있겠지 하는 생각부터 떠올라요, 누구나. 그런데 조금 여유를 가지고, 어, 안정적으로 이렇게 샷을 해야지만이, 어, 그때에 가까이 가서 붙일 수가 있어요. 자, 자, 또 다른 상황에서 또 말씀드릴게요. 어, 자, 음, 이쪽 상황을 보면은, 음, 자, 여기도 이제 롱홀입니다. 어, 긴 롱홀이기 때문에, 어, 첫 티샷을 해서, 어, 한 반 정도, 오십 정도 왔다고 이렇게 보아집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음, 이렇게 보면은, 음, 전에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오른쪽으로 여기는 바운드가 있어요. 또 왼쪽에는 벙커가 있고 조금 난이도가 약간 있죠. 어, 이런 데는 벙커를 안 지나가려고, 어, 약간 오른쪽으로 막 빼다 보면은 또 오른쪽으로 쑥 나가요. 그래서 또 다시 오비가 나고 이러거든요. 근데 여, 여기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직선으로, 직선으로 좀 강하게 뽑아주는 게 나아요. 직선으로. 오른쪽으로 뽑다 보면은 또 다시 오비, 오비가 나기 때문에 직선으로 그냥 강하게, 어, 제, 뭐, 남은 거리가 오십이, 오십이라면은 최대한, 어, 스윙을 사분의 삼 이상 스윙을 해서 강하게 밀어주면, 주는 게 훨씬 나아요. 음, 훨씬 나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고, 음, 또, 또 다른 상황. 음. 자, 이렇게 이제, 음, 자, 티샷을 해서 또 이렇게 가장자리 이렇게 공이 안착이 됐어요. 됐는데 여기 상황은 이제, 어, 그린이 잘 안 보여요. 약간 앞에 화단이 있고 이래서, 어, 직선으로 빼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이런 데는, 어, 또 여기 보면은 앞에 벙커도 있고, 어, 그러니까 너무 강하게 여기서, 어, 깃대까지 남은 거리를 생각하면은 또다시 또 여기서 오비가 날 수가 있어요. 어. 자, 여기서 깃대가 안 보이니까 최대한 뽑아도, 어, 저쪽 벙커 쪽으로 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남은 거리가 오십이라고 그랬는데 오십의 힘을 뭐 깃대까지 붙인다고 해서 딱 치면은 벙커를 지나서 다시, 다시 옆에 홀로 또 오비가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벙커에 못 가게, 벙커를 안 지나가게끔 거기까지만 꺼내놓는 거예요. 이 타를. 그래야지만 여기 이런 상황에서 이 타에서 오비 나는 거를 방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꺼내볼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대부분 보면은 거기에서 막 강하게 힘을 줘가지고 <clears throat> 또다시 이렇게 오비가 발생을 하거든요. <clears throat> 오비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clears throat> 몇 가지만 이렇게 꺼내는 거예요. 몇 가지 꺼내고 여기에서 강하게, 어, 깃대를 향하여 샷을 해주는 겁니다. 샷을 해주고 또 다른 상황은 이렇게 이제 벙커 쪽에 벙커는 안 들어갔는데, 어, 안 들어갔는데 이게 사이드에 공이 안착이 됐어요. 안착이 돼서, 어, 이런 상황에서는, 어, 벙커로 공을 보내긴 보내야 돼요. 보내는데 너무 강한 힘을 주다 보면은 이 샷이, 어, 샷이 틀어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자, 남은 거리도 많고 벙커도 있고 벙커에서는 좀 강하게 치라고는 했고 이랬, 이랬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해보니까 막 좀 강하게 쳐야 되겠어. 그래서 막, 음, 강한 힘을 몸에 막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막 힘이 들어가는 것처럼 보여가면 이거를 그냥 빵 이렇게 때려줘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공이. 어. 공이 의도치 않게 또다시 여기에서 오비가 날 수가 있어요. 이 샷이 너무 <clears throat> 강한 스윙을 하다 보면 이게 흔들린다는 거죠. 스윙 자세가. 이 스윙 자세가 하다 보면 막 이렇게 힘이 들어가니까 이 다리도 이렇게 움직여지고 이래서 방향성이 틀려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데서 또 샷을 할 때 또 오비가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데서는 어떻게 하냐. 어, 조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어, 벙커를 또 지나가야 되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 최대한 이제 그리세요. 깃대를 향하여서 일직선 그려놓고 자, 스탠스 들어갑니다. 스탠스 들어가서 자, 최대한 몸에 힘을 빼고 빼고 벙커를 지나가야 되니까 조금 낮은 자세로 조금 낮은 자세로 이것도 조금 짧게 잡고 낮은 자세로 해서 음, 똑바로 일직선 깃대와 본인이 본 방향선을 향하여서 그대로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쳐줍니다. 어때요? 똑바로 가죠. 이렇게 하는 것이 어, 페어웨이, 어, 롱홀이나 미드홀 이런 데에서 페어웨이 양쪽 긴 사이드에 어, 첫 번째 티샷을 해서 공이 안착이 됐는데 아직도 남은 거리가 많아서 두 번째 샷을 했는데 오비를 내지 않고 공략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보시고 한번 음, 시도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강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